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기 이십육 장은요, 어, 두 번째 인구조사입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 어, 일 차, 이 차, 일 차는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전에, 이 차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는 조사죠. 그래서 일 차, 이 차, 어, 공이 둘 다 이십 세 이상으로 전투 능력 있는 자를 뽑으라고 말했죠. 이십 세 이상의 남자, 아, 이상의 남자, 여자는 아니고 이상의 남자로 전투에 나갈 만한 자를 뽑으라고 말합니다. 어, 일 차는 출애굽기 이 년 이월 일일에 조사했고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전에, 이 차는 출애굽기, 출애굽한 지 사십 년 지난 오월에 <clears throat> 그 이후에 조사를 한 거죠. 일 차 조사는 시내산에서 했고 이 차 조사는 모압 평지에서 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바로 직전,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에요. 어, 조사 목적은 일 차는 군대를 조직하기 위해서, 그래서 전쟁에 나갈 만한 자, 이 차는 땅의 분배를 위해서, 어, 지파별로 좀 인구가 많으면 조금 더 땅을 더 주고, 어, 적으면 더 적게 주고, 물론 제비 뽑아서 뽑힌 대로 주지만 그 뽑힌 곳에서 조금 더 넓게 주고 또는 적게 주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차 인구조사 한번 볼까요? 길지만 빠르게 보면 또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 인구조사 명령. 어디서 했죠? 모압 평지에서 했죠. 모압 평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자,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 편 요단가, 요단가에 있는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자, 염병 후에, 어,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 말하면 이런 그 전염병 후에, 왜 전염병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과 함께 음행을 행하고 모압의 신들을 섬기다가 이렇게 염병이, 전염병이 퍼졌잖아요. 그래서 비느하스가 용기를 가지고 미디안 여인과 함께 들어오던 그 이스라엘 남자를 죽임으로 염병이 그치죠.
자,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자, 이제는 자, 아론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엘르아살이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맡아서 하죠. 그래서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 인구조사해라. 모든 지파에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인구조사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죠. 자, 루벤 지파, 시몬 지파, 갓 지파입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그렇죠. 첫째 아들 루벤. 루벤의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계수가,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예, 루벤 지파의 후손 다단 아비람은 반역했죠. 예, 그래서 땅이 입을 벌려서 죽었고 고라의 아들은 죽지 않았다. 이게 좀 특징이 있네요. 그래서 루벤의 종족의 숫자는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그 다음에 시몬, 시몬이. 시몬 자손의 종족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몬 종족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시몬은 이만 이천이백 명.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알렐리에게서 난 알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clears throat> 여기 먼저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루벤, 시몬, 갓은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지파씩 이렇게 텐트를 치고 있었잖아요. 어, 법궤를 중심으로 어, 그 동서남북 있는 묶음 묶음에서 이렇게 지금 이 예, 종족을 이렇게 계수한 숫자가 나타난 거예요. 왜 루벤이 제일 먼저 나왔을까? 그게 아니라 루벤, 시몬, 갓 지파는 함께 예, 예, 있었죠. 함께.
<clears throat> 자, 이제는 또 음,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 유다 아들에게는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칠만 육천오백 명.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여러분 숫자 이런 거 물어본 거 이거 여러분 뭐 그냥 아, 숫자가 이만큼이었다 이렇게 알지 뭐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 요셉, 에브라임, 베냐민 지파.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고 길르앗에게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자, 므낫세 자손 중에 헤벨이 있는데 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이 있었는데 이 슬로브핫은 아들이 하나도 없고 딸만 있었어요. 딸 이름이 이렇게 다섯 나오죠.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에, 디르사니. 이제 그래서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됩니다. 아들이 없고 딸만 있을 경우는 그 토지가 어떻게 되냐 이 말이죠. 아무튼 므낫세 자손은 오만 이천칠백 명입니다. 자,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요셉에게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셉의 자손.
베냐민 자손의 종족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롯과 나아만이라. 아롯에게서 아롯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더라. 사만 오천육백 명. 자, 이번엔 단, 아셀, 납달리. 단 자손의 종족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이라. 수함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이니 계수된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그래서 어, 납달리 자손은 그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에셀에게서 난 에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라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총 육십만 칠천, 아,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약간 늘었어요. 약간 사십 년 동안 원래대로 하면 엄청 늘었을 텐데 약간 늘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벌을 받아 사십 년 동안 이십 세 이상 된 모든 사람들은 다 죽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전에도 한번 봤습니다. 이 표를 보면 예, 일, 그, 일 장에서 인구조사, 시내산에서 모압에게서 인구조사 쭉 나오죠. 그래서 루벤, 시몬, 갓, 유다, 잇사갈, 스불론, 그 다음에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단, 아셀, 납달리 이렇게 있는데 증감이죠. 떨어진 데는 루벤, 시므온, 갓, 그 다음에 에브라임, 납달리가 떨어졌고 올라간 곳은 유다, 잇사갈, 스불론, 므낫세, 베냐민, 아, 바, 므낫세, 베냐민, 단, 에, 아셀 이렇게 올라갔죠. 증감 이천칠백. 제일 많이 늘어난 데가, 줄어든 데가 삼만 칠천백 명의 시므온 지파. 제일 많이 늘어난 곳이 이, 아셀 지파죠. 예, 만 천구백 명. 그래서 총 보면 천팔백이십 명이 줄었습니다. 천팔백이십 명.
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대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어다. 땅 분배는 어떻게 했냐면 제비 뽑아서. 제비를 안 뽑으면 이 땅 주면 아 우리는 왜 이런 안 좋은 땅 주냐. 좋은 땅 받은 사람은 좋다 했지만 안 좋은 땅도 있고 좋은 땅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산악지역은 더 안 좋은 거예요. 바닷가는 더 좋고. 서로 불평하니까 아예 제비를 뽑아서 나눠요. 땅을 분배한 다음에 제비 뽑아서 나누게 했는데, 그러나 어, 좀 많은 지파에게는 제비 뽑은 것에서 조금 더 주고 적은 지파는 제비 뽑은 것에서 좀 줄여서 주고 이렇게 했다 이 말이죠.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게 합니다. 자, 이제 어, 지파뿐만 아니라 레위인도 계수하죠. 레위인으로서 계수된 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브람을 낳았으며 아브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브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더라. 이 요게벳. 요게벳이 고핫의 후손지요. 자, 아론에게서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 낳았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우리 잘 알고 있죠? 예, 나답과 아비후는 죽었어요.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었습니다. 숫자에는 안 들어갔어요. 아까 이 숫자에는, 이 숫자에는 안 들어갔습니다. 예, 그런데 숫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죠. 자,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그래서 이십 세 이상은 여기 한 사람도 못 들었다 이 말이죠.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않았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앞에서 한번 더 볼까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민수기에서 두 번 하죠. 일 장하고 그 다음에 이십육 장에서 일 차, 이 차 다 인구조사할 때 이십 세 이상의 남자는 똑같은데, 조사 시기는 일 차는 출애굽기 이 년 이월 일일에, 이 차는 출애굽기 출애굽한 지 사십 년 오월에. 조사 대상은 일 차는 시내산에서 조사를 했고, 장소는 이 차는 모압평지에서 했다. 조사 목적 일 차는 군대에 나갈 만한 자, 이 차는 땅을 배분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인구가 많은 데는 조금 더 넓게 주고 적은 데는 더 작게 주되 제비를 뽑아서 주게 했다. 이게 바로 민수기 이십육 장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일 장의 일 차 인구조사, 민수기 이십육 장의 이 차 인구조사, 이거 여러분, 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